안녕하세요, 스님.
안녕하세요.
제자가 음. 궁금한 게 있어 질문을 드릴까 합니다. 스님들의 강연, 뭐 법문 이런 걸 하시잖아요.
내가 제일 싫어하는 얘기하네 또. 해라.
네, 이런 걸 봐도 되는 것인지.
봐도 되지. 근데 불경에서 나오는 이제 부처님 말씀이라 해서 풀어서 이제 법사, 이제 스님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의 내용은 참 좋은 내용이야.
네, 네, 네,
그치? 그 내용은 참 좋아. 인생살이를 어떻게 살아야 되고, 사람의 생각은 어떻게 해야 되고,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되고, 사람한테 베푸는 건 어떻게 해야 되고, 욕심 없이 살아야 되고.
네,
그 내용은 정말 좋은 내용이야. 근데 왜 굳이 스님한테 들어야 돼? 스님이 공부 많이 하니까. 그쪽으로, 불경 쪽으로.
음,
그지? 그래서 스님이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하잖아.
네,
듣는 거 좋아.
음,
사람이 못 깨달으니까.
네,
조금이라도 공부한 사람이 가르쳐주는 대로 행하는 건 좋아.
네,
그건 단, 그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야.
음,
내 스스로 내가 깨닫지 못하면 그 내용도 필요가 없는 거야.
네,
열 가지를, 스님이 열 가지를 얘기해.
네,
근데 열 가지를 다 따라하면 안 돼.
음,
왜? 인간마다 다 다른데 어떻게 열 가지 똑같이 복사할 수 있나? 못한다.
그렇죠.
내 생활 속에서 내가 부족한 거를 알고 요걸 바꾸는 게 부처님 공부야.
네, 네,
깨달음. 조금이라도 깨닫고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지. 근데 이 자체를 모르고 있는, 사, 있는 게 보통 우리나라 사람이야.
음,
자기 단점이 있는 걸 알면서도 못 바꾼다?
네,
그럼 깨달지 못했는 거잖아.
네,
그러면 그 영상 필요 없다. 내 마음 편하자고 볼 것 같으면 필요 없어요.
음,
그 영상을 보고, 아, 여기 잘못됐구나. 내가 인생살이를 이렇게 잘못 살았구나 라고 깨닫고 안 해야 돼. 조금이라도 달라져야 돼. 인생이 풀린다는 거야. 인생이, 삶이 조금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.
네,
내가 잘못된 거는 안 하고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.
네,
단 예를 들었을 때 돈은 많은데 돈은 없다, 돈은 많다, 돈은 없다. 이게 무슨 차이고? 수량 차이다, 수량 차이.
네, 음.
이 차이에 마음이 흔들리고 이러잖아.
네, 네, 네,
그냥 그 수량을 보지 마. 생각하지 말라고.
음,
그 있는 돈 없는 돈 똑같은 돈이야.
네,
근데 그 수량을 따지고 있으니까 멘탈이 깨지잖아. 결과는 그거야.
천만 원 있고 십만 원 있고 이 생각을 하니까 멘탈이 떨어져요. 그럼 자신감이 자체적으로 떨어져가 시작을 하는 거예요.
네.
돈이 아예 없으면 내 통장에 영 원이면 문제가 되겠지만 영 원이 아니라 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럼 이 십만 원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야.
아.
그럼 백만 원 있어, 천만 원 있어. 그럼 이 사람은 천만 원의 여유가 있으니까 그만큼 헤프게 써버려.
아.
물론 안 쓰는 사람도 있겠지.
네.
그러면 수량 차이밖에 없다는 거야.
음.
그러면 십만 원 있으나 천만 원 있으나 그 돈 관리만 잘하면 된다는 거야.
음.
십만 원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백만 원 쓰듯이 물 쓰듯이 써봐. 그 십만 원 마이너스 십만 원 되는 거야.
없어졌어. 네. 네.
그러면 어떻게? 인간이 깨달아야지.
그렇죠.
없으면 없는 대로 절약하고 사는 거야.
맞습니다.
없는데 막 펑펑 쓰는 거는 깨달음이 없는 거야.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. 내 생활 습성이 막 퍼주는 습성이다.
네.
그러면 아, 여기 단점이네.
음.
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잖아. 그러면 근검절약. 이게 바뀌가 않은 인생이거든.
네.
이렇게 해서 바뀌어봐. 몇 년 안에 좋은 결과 있다?
맞습니다.
같은 불교 영상 듣는 건 다 좋아. 근데 불교 스님한테 가서 절대 굿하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제 지내지고 이런 건 하지 마세요. 그냥 듣기만 하세요.
음.
거기서 내가 필요한 것만 딱 듣고 바꾸면 됩니다.
음. 그렇게 많아. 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컷!